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TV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연금 32년 재직자의 연금 증가율과 물가상승률을 비교해본 결과 이것을 알고 있는 공무원은 과연 몇 명이 될까 싶을 정도로 실제 8년간 자료를 통해 분석한 자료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4년 32년 재직 중인 초등교사의 실제 8년간 연도별 공무원 연금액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간혹 일반 공무원으로 예를 들지 왜 교사로 예를 드냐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8년간 실제 기록해 놓은 자료가 교사 자료이고 8년간 실제 기록해 놓은 일반 공무원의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2017년에 정확히 교사 경력만 25년이었을 때 공무원 연금액은 198만 8,360원이었습니다. 1년이 지날 때마다 연금액은 조금씩 증가하여 30년이 되던 2022년 공무원 연금액은 267만 2,680원이었습니다. 30년이 지나 31년에는 281만 4,090원이 되었고 32년이 되는 2024년 2월 현재 기준으로 297만 20원이 되었고 7년 동안 총 100만원 가까이 증가하였습니다. 2024년도 32년 재직자의 공무원연금 증가액을 토대로 8년간 실제 몇 퍼센트씩이나 증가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에 8.3%가 증가했고 그 이후 조금씩 하락하면서 27년에는 7.7%, 2020년에는 6%, 2021년에는 4.6%, 2022년에는 4.0% 기점으로 조금씩 상승하면서 2023년에는 5.3%가 증가했으며 2024년 만 32년이 되는 2월 현재 1년 전과 비교해 5.5%가 증가하였습니다. 재직자의 8년간 공무원 연금 증가율과 실제 8년간 물가 상승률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선은 공무원 재직자의 8년간 연금 증가율선이고 파란 선은 8년간 실제 소비자 물가 상승률선입니다. 2018년에 비교해보면 연금 상승률은 8.3%였으나 물가 상승률은 1.5%로 6.8%나 연금 상승률이 높았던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2019년부터 연금 상승률은 계속 내려오면서 물가 상승률은 조금씩 상승하기 시작하여 2022년에만 유독히 최고의 물가 상승률이 연금 상승률 4.0%보다 높은 5.1%가 되어 연금 증가율이 물가 상승률보다 1.1%가 낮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다시 회복되어 2023년부터 다시 연금 증가율이 물가 상승률보다 높아지면서 2023년에는 물가 상승률이 3.6%로 높은 편이었지만 재직자의 연금 상승률은 1.7% 정도 더 높은 5.3%였습니다.
만 32년 경력이 된 2024년 2월 말 현재 작년 동월 대비 공무원연금 상승률은 5.5%가 올랐는데 2024년 소비자 물가지수는 12월 말이나 결정되겠지만 2024년에는 2.5% 정도로 가정할 때 물가 상승률보다 연금 증가율이 3% 정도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위 자료는 33년 미만 경력자의 자료이며 33년 이상의 경력자분들은 올해 물가 상승률 2.5% 정도로 인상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2015년 연금개혁 이후 매스컴 및 각종 유튜버들은 공무원 연금은 박살이 났다는 등 험한 말씀을 하시면서 공무원분들을 매번 불안으로 몰고 가고 있고 심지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까지 도화 경향을 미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팩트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본인들이 들은 잘못된 정보를 토대로 느낌으로 이야기하는 것뿐이니 재직하고 계신 공무원분들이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수험생들은 현혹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8년간 재직자의 연금 증가율과 물가 상승률을 집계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8년간 물가 상승률은 16.2%가 증가하였지만 33년 미만 재직자의 8년간 총연금 증가율은 41.4%가 증가하였다는 점입니다. 현재 재직하고 있는 공무원들은 매년 물가만 상승하고 본인의 연금은 연금개혁을 자주 당하다 보니 물가 상승률보다 매년 낮게 증가할 것으로 막연하게 생각하고 공무원 연금 개혁 이야기만 나오면 매번 불안하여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생각하는 것과 실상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연금 증가율은 2024년에도 5.5%나 증가할 것이며 연금 개혁 후 8년간 물가 상승률은 평균 2.3%에 불과했지만 8년간 재직자의 연금 상승률은 매년 평균 3.6%나 더 증가한 5.9%씩이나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재직 공무원분들이나 수험생 여러분들은 각종 매스컴과 유튜버들의 이야기에 너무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힘들게 수고해주시는 공무원분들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느라 고생하시는 수험생분들께 조금이나마 위안과 힘이 되어 드린 영상이었기를 희망해보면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연금과 봉급 관련 프로그램을 수년간 연구하여 화면과 같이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